미국에 처음 가서 해야 하는 일이 첫 번째로는 미국 핸드폰 번호를 받은 다음에 그 다음 미국 은행 계좌를 만들었으면 그 다음에 해야 하는 일이 운전면허증을 받는 겁니다. 뉴저지주는 다행히 한국에서 운전면허가 있으면 실기시험 없이 필기시험만 보면 운전면허증을 주고요. 그러면 뉴저지에서 운전면허증을 받는 과정을 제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Initial Permit이라는 서류 검토 과정이 있는데요. 운전면허증을 딸 수 있는 자격이 되는지 검사하는 거고요. 이 과정에서 필요한 서류를 굉장히 잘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Initial Permit이 끝나고 Knowledge Test라고 하는 운전면허 필기시험을 보고요. 필기시험을 보면서 같이 Vision Test라고 시력 검사도 같이 하는데요. 필기시험을 통과하면 Road Test라고 운전면허 실기시험을 봐야 하는데 한국 운전면허증이 있는 분들은 이제 실기시험이 생략이 됩니다. 한국의 운전면허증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줘서 실기시험을 생략하는 주가 있고 다른 나라의 운전면허증이 있어도 다시 실기시험까지 봐야 하는 주가 있어요. 뉴저지주는 실기시험을 면제를 해주지만 캘리포니아주 같은 경우에는 필기시험이랑 실기시험을 다 봐야지 운전면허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뉴저지 주에서도 간혹 실기시험을 봐야 한다는 분들도 있었는데 대부분은 실기시험 없이 필기시험만 통과하면 운전면허증을 줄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Initial Permit이 뭔지 그리고 어떤 서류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Initial Permit은 이 사람이 운전면허증을 딸 수 있는 자격이 되는지를 먼저 서류로 확인을 하는 걸 말합니다. 그 Initial Permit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흔히 그 six point라고 하는 서류마다 점수를 매겨서 육 점 이상이 돼야 운전면허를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추가로 뉴저지 내 거주지 주소를 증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스에스엔이나 아니면은 아이티아이엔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문서마다 앞에 사 점, 삼 점, 이 점, 일 점으로 이렇게 점수가 매겨져 있는데요. 이것들을 합쳐서 육 점 이상이 돼야 하는데 어, primary에 있는 사 점짜리 문서 한 개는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점은 secondary 문서에서 가져오셔야 되고요. 어, 저는 primary 사 점짜리 서류로 미국 여권을 제출을 했는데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은 미국 여권이나 아니면은 출생증명서를 제출을 하시면 되고요.
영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은 영주권 카드 아이 오백오십일 번을 제출을 하시면 되고, 비자로 오신 분들은 아이 구십사 미국 출입국 기록 문서인데 이거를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기존에 뉴저지주 운전면허증이 있으셨던 분들은 그냥 그거를 제출하시면 되고요. 어, 나머지는 군인이나 공무원 같이 특별한 케이스들의 서류들이라서, 어, 가지고 계신 분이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사 점짜리 primary 서류는 한 개만 제출을 해야 하고 육 점 중에 나머지 이 점은 secondary 서류로 채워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secondary 문서를 잘 보시면 삼 점과 이 점에는 서류가 하나만 있어도 사 점짜리 primary랑 합치면 육 점이 넘잖아요. 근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처음 미국에 이제 가신 분들이 가지고 계실 만한 서류가 없어요. 그래서 일 점짜리 secondary 문서를 두 개를 가져가셔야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쉽게 구하실 수 있는 게 아래 서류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가 에이티엠 카드, 그 다음에 두 번째가 bank statement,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에스에스엔 카드, 그 다음에 health insurance card인데 어, 이미 은행에서 계좌를 만드셨으면 은행 계좌를 만드실 때 debit card도 같이 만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에이티엠 카드는 debit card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져가실 때 뒷면에 꼭 사인을 해서 가세요. 그리고 은행 계좌를 만드신 지 한 달 이상 되신 분들은 bank statement도 가지고 계실 수 있어요. 그래서 bank statement는 어, 매달 계좌의 상태를 확인을 해주는 문서인데 우편으로 받지 않았더라도 은행 웹사이트에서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어서 한 달 이상 되신 분들은 bank statement를 은행 웹사이트에서 한번 찾아보시고요. 어, bank statement가 있으신 분들은 debit card랑 요 bank statement만 가져가면 어, 됩니다. 왜냐면 요 bank statement는 나중에 그 거주지 주소를 검증하는 서류로도 쓰이거든요. 그리고 에스에스엔이나 아이티아이엔은 어차피 필요해서 둘 중에 하나는 가셔, 가져가셔야 됩니다. 에스에스엔은 실물 카드를 가져가시고요. 에스에스엔 card with 에스에스에이 verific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에스에스엔 실물 카드를 가져가시면 그냥 에스에스에이 verification은 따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미국에 취직하신 분들이라면 health insurance card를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져가셔도 됩니다. 위에 얘기한 서류들은 혹시 모르니까 어, 되는 대로 전부 가져가시길 바래요. 육 Points 서류가 다 마-, 완료가 됐으면, 다 가지고 있다면 뉴저지에 살고 있다는 그 거주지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은 주별로 운전면허증을 발급해주기 때문에 다른 주로 이사를 가게 되면 그 주에서 다시 운전면허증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뉴저지에 살고 있다는 걸 증명할 거주지 증명이 필요한데 거주지 증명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지만 이제 가장 쉬운 방법은 bank statement를 가져가는 거예요. 인터넷에서 쉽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 출력해서 가져, 가져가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우편으로 받으시는 분들은 우편으로 받은 bank statement를 가져가시면 돼요. 은행 계좌를 만들고 최대 두 달 안에 bank statement를 하나 이상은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Bank of America에서 받은 bank statement인데 왼쪽 윗부분에 보시면 이름하고 주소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주소지 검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bank statement는 육십 일이 지나지 않은 최신 걸로 가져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모든 bank statement에는 주소가 나와 있다고는 했는데 혹시라도 주소가 없으면 다른 서류를 한번 준비해 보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렌트를 하셨다면 rental agreement라고 하는 렌트 계약서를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렌트를 시작하는 날짜가 아직 안 됐더라도 곧 들어갈 예정이라면 그걸로도 거주지 검증이 됩니다. 근데 이제 렌트를 한 사람의 이름이 본인 이름과 같아야 돼요. 그리고 집을 매매하셨거나 아니면 렌트해서 이미 살고 계시다면 그 전기세나 수도세 같은 bill을 살고 계신 집으로 우편으로 받으실 거예요. 아니면 인터넷으로 받으시던지. 그러면 이제 그 utility bill로도 거, 거주지 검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credit card 역시 그 bank account처럼 statement나 아니면 bill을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주소가 있다면 그걸로 제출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property tax bill이나 아이알에스나 state tax office에서 받은 서류 같은 거는 이제 미국에 막 오신 분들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서류들도 구하기 힘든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주지 검증은 육십 일 이내에 bank statement 아니면 아직 렌트 기간이 남아있는 rental agreement 아니면 utility bill, credit card bill, 그 utility bill이랑 credit card bill도 어 이제 최신 걸로 가져가시고요. 이 중에서 준비하실 수 있는 서류는 최대한 많이 준비를 해서 가세요. 어, 그 다음이 마지막이 에스에스엔이나 아이티아이엔을 검증을 해야 되는데 아이티아이엔은 Individual Taxpayer Identification Number라고 미국 정부에서 세금 목적으로 발급하는 아홉 자리 숫자예요. 그래서 Social Security Number랑 비슷한데 자격이랑 기능이 조금 다릅니다. 에스에스엔은 미국 시민이나 아니면 비자를 가지고 미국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신분증이 되기도 하고 이제 근로 승인의 증거가 되는데요. 아이티아이엔은 에스에스엔을 받을 수는 없는데 세금 신고를 해야 하는 거주 외국인이나 아니면 비거주 외국인이 아니면 또 그 가족들한테 아이알에스가 발급하는 번호예요.
그래서 에스에스엔을 받으실 수 있으신 분들은 에스에스엔을 받으셔야 되고 에스에스엔을 뭐 어떤 이유로든 받을 수 없는 분들은 아이티아이엔을 아이알에스로부터 발급받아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어, 사진으로 찍어가지 마시고 실물 카드를 직접 가셔야, 가져가셔야 되고요. 어, 그래서 지금까지 Initial Permit을 위한 서류를 어떤 걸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말씀을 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사 점짜리 Primary document 한 개랑 그 다음에 일 점짜리 Secondary document 두 개가 필요한데 사 점짜리 Primary 서류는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미국 여권, 그 다음에 영주권자가 있으신 분들은 아이 오백오십일, 그 다음에 비자가, 비자로 오신 분들은 아이 구십사를 준비를 하시고 일 점짜리 Secondary document는 뒷면에 사인이 된 debit card, 실물 카드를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육십 일 이내에 bank statement, 이거는 거주지 검증용으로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에스에스엔 실물 카드, 이것도 이제 에스에스엔 검증용으로도 사용을 합니다. 아니면 또 health insurance card도 가져가셔도 되고요. 이 중에서 두 개를 준비하면 되는데 다른 서류를 혹시나 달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넉넉하게 준비할 수 있는 만큼 많은 종류의 서류를 가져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Initial Permit 문서를 다 준비한 다음에 어떤 식으로 진행하면 되는지 차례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생활이나 미국 이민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모든 내용을 다 알진 않, 않지만 제가 경험한 내용이라면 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